아, 지하 1층. 드디어 도현이가 좋아하는 잡화점에 왔습니다. 아, 뭐를 살까요? 엄마가 좋아할 만한 걸 사야 되나요? 와, 528엔이 비싸네. 공 하나 붙이면 된다 그랬지, 도현아? 여기 천천히 봐, 이것도. 뭔가 용량 무거운 건 약간 가벼우면서도 선물 될 만한 걸로 할머니. 아, 할머니가 파스. 도현아, 여기 둘러보고 있어? 아빠 여기 좀 둘러볼게. 파스. 할머니가 동그란 파스 사오라 했는데? 동그란 파스가 없습니다. 아, 이거 더 비쌀 때 주는 건가 봐. 이거 지연이 사다 줘야 되나, 이거? 3,400엔을 투자해서라도 이거 우리 마누라 오는데 이거 여기 파스 같은 거 나올 것 같은데. 마스크, 감기약, 한방의약품. 아, 이게 한국말로 잘 써있네요. 한방의약품, 비타민제, 마스크, 감기약. 여기는 안약 건강보조제 콘택트 렌즈. 여기는 아닌 것 같아. 여기는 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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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있다. 할머니 이거 사오랬어, 이거. 이거.
아빠 근데
156개 있는 거 이거 사야겠다.
다이소 같은 데가 아니면
다이소는 아닌 것 같아.
얼마나
이거 뭐야? 183mm? 이게 왜 크기가 다 3.9. 아, 이게 좀 더 큰 건가 보다. 이게 그래서 비싸네. 이거 할머니가 사다 달라.
어머니 이것도 좀 있는데 어머니 사탕이 와서 사탕 이것도 사라고.
대형이네, 대형. 이건 엄마도 이거 번역기 있잖아.
얼마래? 이거 얼마래요?
이거?
아니
900엔. 만,
근데요. 여기 밑에 아니 가격표 밑에 뭐 이런 거 써 있는 거 있잖아요. 이건 뭐예요?
맞아.
이거 부가세 붙은 거예요?
어? 아, 부가세 붙은 건가 봐. 안 붙은 거고.
이거 결국엔 부가세 붙은 걸로 결제해야 되지.
그렇지, 그렇지. 어디는 부가세, 여행객이라 부가세 안 해도 되나? 아, 여기.
진짜
와, 여기 아직도 지하입니다. 지하. 여기 진짜 잡화점이다. 여기 없으면 아까 다이소 그런 데 가자. 한번 둘러보자, 여기.
대형마트.
대형마트 느낌이네. 지하에, 롯데백화점 지하에 있는 약간 롯데마트 느낌?
원래 음료수는
술도 있네, 술. 아, 사케 하나 사갈까? 사케? 사케. 블루 라벨, 레드 라벨, 블랙 라벨. 일단 저기 가서 사야겠다. 어휴. 여기도 과자 많네. 뭐 사? 과자 살래?
개 살래.
어?
과자.
아, 천천히 봐. 아빠 따라갈게. 150엔. 아, 여기 저기 물어볼까?
아, 이건가? 이거 뭐였지?
어디?
이거 기린 나오고 이거 이게 안에 이거 젤리 있는데 이게 뜯어가지고 이거 빨아먹는 거 그거 이건가?
아, 맞네.
이런 거 같아.
여기 물어볼까?
맞는 거 같아.
흑사탕? 소금사탕? 흑사탕 또는 소금 다시. 흑사탕 또는 소금사탕 있나요? 흑사탕 또는 소금사탕 있나요?
A party going on somewhere. Hit the night lights, yeah.
직원, 도현아 일로 와봐. 이거 물어보자. 아, すみません.
See you leaving left me scarred.
아, 네. <laughs>
Didn't know what I'd do.
도현아 일로 와. 어디 알려주시나 봐.
Guess it's time for a new start. Hit the night lights. A party going on somewhere. Hit the night lights.
아, 네.
I won't sit at home, don't care. Hit the night lights. You see me there, I hit the night lights. I know I don't wanna be alone.
아, 흑사탕.
I
아, 소금 사탕. 아, 네. 아, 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아, 그래, 그래.
이게 흑사탕, 이게 흑사탕이라 소금사탕이야.
이게 소금 사탕인가 봐.
흑사탕은 없어.
이게 흑사탕.
흑사탕, 아, 흑사, 이자 써있어.
흑자 써있네. 오케이.
그러면은, 이건 뭐 사가? 이거 대용이나 아닌 거 같아.
그래.
그냥 비슷한 걸로 사면 돼.
그래.
이거는 149엔.
와, 이거는 448엔이야. 뭐, 아, 이게 더 많구나.
그러면 이거는 그냥 149엔.
적고. 그래, 그래. 요거는? 아, 요게는 소금이야?
149엔.
봐봐.
149엔, 149엔.
그러네. 됐네.
그냥 150엔으로 치면은 300엔이에요.
오케이. 오케이.
근데 여기 온 김에 다른 것도 사가야지.
오케이. 그래, 그래. 다른 것도 있으면 사가. 일단 요거 사자. 오케이. 템. 할머니 거 이제 다 샀다. 어. 가, 가, 가. 가봐. 아빠 따라갈게.
다른
응. 아, 이거 파파고 아주 유용하구만요. 요걸로 딱 물어봤더니 알려주셨어요. 가, 도현이 이제 사고 싶은 거 사.
이거는 젤리인가?
그 젤리인 거 같은데?
젤리도 하나 사가야 돼.
이거 파파고에다 물어보면 되지. 봐봐. 도현아, 이거 봐. 요거는 말랑말랑 곤약 젤리 파우치 머스켓. 요거.
아, 젤리 맞네.
젤리잖아요. 젤리 파우치. 오, 좋네.
그러면은 젤리면은
젤리 몇 개 살래? 오, 싸다야. 108엔.
108, 1,080.
그래.
이거 혼합분도 있네.
그래.
차라리 혼합분.
이거 좋다, 파파고. 몇 개 사, 너. 아빠 들고 있어?
맞아, 이거 찍으면 안 돼, 이거.
아, 이제 찍어.
그러면
니가 있잖아. 니 거 찍어봐. 니 걸로 꺼내서.
어떻게 찍어가지고.
그냥 그거 봐봐. 파파고 열어봐. 핸드폰 어딨어?
찍는 카메라.
핸드폰, 핸드폰. 핸드폰. 니 거 핸드폰 어디냐고. 아빠 바구니 좀 하나 가져올게. 여기 파파고 어딨어? 아니, 파파고 다운 안 받았어?
아, 여기 있어.
응. 자, 거기서.
여기서
아니, 기다려봐.
여기 아니에요?
여기 아니야.
아니, 근데 여기서도 들어가는 거 아니에요?
아, 여기서 들어. 여기 이미지 사진 있지.
이미.
가만히 있어봐. 어, 뭐야.
아, 진짜.
파파고 어플 안 받았어, 다운? 아, 통번역이잖아.
아, 이걸로 해야 돼.
파파고 어플은 안 받았어?
아이, 안 받았네. 아니야, 이거 사전이잖아. 파파고는 따로 안 받았어?
따로 안 받았어.
아이, 파파고 받았어야지. 자, 봐봐. 파파고 여기 어플을 닫으면, 봐봐. 여기 사진을 네가 갖다 대. 갖다 대고 여기 사진을 찍어봐.
네.
네가 보고 싶은 거, 물어보고 싶은 거 뭐야? 응.
이거는 오렌지랑 사과고, 이거는
그거? 그거, 물어보고 싶은 거 어디 있어?
아니, 이런 거 사과, 이거는
그렇지. 가까이 놓고, 정확히 놓고, 뒤로 좀 더 와. 찍어봐. 그렇지. 좀 기다려.
이거는 아까 똑같이 이거는 성화의 응원.
이건 망고 같은데?
아, 예.
탱글탱글 곤약 젤리.
100도. 100도는 뭘까요?
백도. 백도는 요거 복숭아 백도.
복숭아가 100도요?
요거 백도야. 요거. 백도 방고 다 젤리네.
408엔인데, 아, 근데, 아, 부가세 포함하면은 440엔 정도.
곤약 젤리네. 아, 부가세 포함한 가격이 480.
440엔 정도.
우리 여행객인데 부가세 그 duty free 안 된다 그랬어.
소수점은 안 나왔네. 소수점이 안 나왔네. 소수점이 안 나왔네. 이거 하나 사가지고 젤리도 하나
그래.
젤리도 하나 사가지고. 이거면 되겠지.
이 초콜릿 같은 건 안 사게? 초콜릿은 별로야?
초콜릿도 하나 사가지고. 근데
이것도 맛있겠다. 이거 하나 사가자. 198엔인데 1980원이잖아.
213엔은 너무
아, 213엔으로 봐야 되는구나. 초콜릿은 별로야?
초콜릿도 하나 사가지고.
이거 크런키도 맛있겠다. 이거 하나 사자, 이거. 별로야?
이거 얼마야?
100, 213엔?
아니, 초콜릿.
별로야? 안 땡기면 사지 마.
이거 초콜릿.
가자, 저쪽으로 또 가보자. 젤리 샀고, 이쪽으로 가보자, 이쪽으로. 거기 일로 가? 아, 여기도 뭐 있구나. 라면, 수연이 라면 사달라 그랬는데, 라면도 하나 사야 되는데. 아, 이런 것도 맛있겠다. 이거 맛있어 보이는 게 많아. <laughs>
라면.
일본 안주 이런 거 하나 사가야 되나? 이건 뭐야? 100엔이면 1,000원이야? 이런 거 아빠가 좀 사야겠다. 맞아? 이건 뭐야? 어? 엄청 어떡하겠어. 바구니를 하나 가져와야겠다, 도현아.
바구니.
바구니, 요 바구니 좀 하나, 요거 바구니 좀 하나 가져올래, 도현아?
아, 바구니.